아, 근데 내가 지금 너무 이 수면 부족과 이 피로 때문에 이것도 재발했거든. 포도막염? 아, 지금 완전히 메롱인 상태라 아무래도 이 각성할 수 있는 약물을 좀 보충을 해야 될 것 같아. はい, はい, 마담?
예?
하이볼 ください.
하이볼 저희가
아, 하이볼 お願いします. 네. 조용히 하고 빨리 갖다 주세요. 네. <laughs> 각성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시국에.
야쿠자 이것만 살짝 드세요.
되지나.
살짝만.
아, これはハイボールですか? 원샤로! 오늘 이렇게 캠핑장에서, 이 캠핑장 하면은 또 이게 뭔가 낭만으로 가득한 그런 또 멋진 사람을 준비했지. 딱 보면은 눈에 이렇게 낭만 이렇게 써 있어. 거의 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이제? 올 때가 됐어 이제. 어!
오랜만.
야, 여기 어쩐 일이야?
예. 아, 이게 방송 컨셉을 지금 내가 여기 <laughs> 계속 보고 있으면서도 이래도 그래요.
아니 보고 있었다니 지금 도착한 거잖아. 정재헌이 달달해. 와, 오, 이 소스도 만든 거야? 오, 얘 아직 살아있네.
야, 끈질기다, 끈질겨.
아, 우리 승곤이랑 또 이렇게 오랜만에 한 잔을.
진짜 오랜만이다.
짠. 일단 우리 승곤이랑 오늘 오랜만에 이런저런 얘기 나눠볼 텐데, 일단 나는 <laughs> 인트로를 승곤이가 아마 이 얘기를 어디서 한 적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내 생각에는 안 하지 않았을까. 그리고 우리만 할 수 있는 얘기가 아닐까 싶어가지고 내가 먼저 얘기를 해보고 싶었던 거는, 신이랑 처음에 만나게 됐다.
네.
이게 사귀게 된 계기가 이제 우리 와이프 때문이었잖아.
아, 그렇죠. 이 얘기는 어디 공개적으로 한 적이 한 번도 없.
<laughs> 그래서 그치?
자, 뭐 대충 풀어서 얘기하자면은, 재현 형의 아내인 그 윤경이가 저랑 친구를 먹었는데 먼저 이어주려고 시도를 <laughs> 먼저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셋이서 어떻게 뭐 술자리도 가지고 여행도 같이 가고, 되게 윤경이가 적극적으로 거기 가서도 사진도 많이 찍어주고 뭐하고 막 은근히 말도 흘리고 둘이 잘 어울린다고 이런 얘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 전까지는 사실 뭐 전혀 서로가 서로를 저나 아내나 그때까지는 뭐 이성적으로 보는 관계가 아니었는데 뭐 이렇게 좀 이런 이 사람에게 이런 면이 뭐 이런 데에서도 이런 점에 대해서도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 좀 가까워지고 술도 둘이서 한 잔씩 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 친해졌다는 그런 얘기?
그 여행이 컸지.
덕분에 굉장히 고마운.
그리고 심지어 그래서 여행 가서 신이가 발등을 찍어버렸잖아.
누구세요? 사랑해요. 그 얘기도 안 돼서, 그 얘기는, 참, 예. 그때는 우리 그때 전속 MT 갔었죠. 형하고 형 16기랑 우리 17기 전속 MT 갔었는데, 그때 무식한 의자, 큰 의자, 통나무 잘라서 만든 거, 예.
통나무 그냥 통나무.
그거를 이렇게 들어서 옮겨서 땅에 딱 내려오는데, 앞에 박신희 선배님의 발이 있는 줄 모르고 이렇게 탁 놨다가 어제 비명을 지르시는 거예요.
정확하게. 그렇지.
그게 얼마나 무거웠는지 골절이 돼버렸네. 예.
그러니까 거기서 이미 예정돼 있었던 결혼이었다.
예. 예. 아니 근데 그 당시에 제가 발등을 찍어놓고 사후 조치가 매우 미흡했어요.
음,
<laughs> 좀 그 이후로 좀 연락도 좀 자주 하면서 아 선배님 죄송하다고 뭐 어떻게 어떻게 여러 가지 사후 조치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때 사귈 때가 아니었으니까 내 이 부족한 인간미를 유감없이 발휘하면서 전화 한 통 안 하고 그냥 그 자리에서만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음, 그치, 그치. 음,
좀 사람이 덜 됐을 때였는데 그런 일들을 겪고 난 다음에도 중간에 윤경이라는 이 친구가 굉장히 많이 우리 관계를 위해서 많이 애써준 덕분에 그래서 이렇게 돼서 참 고맙게 생각하고 있죠.
음, 음,
아, 이 얘기를 참 공개적으로 하게 될 줄 몰랐네.
어, 그치.
예.
이 한 잔을 딱 부어줘.
자,
아니, 이게 더, 이거.
더. 원샷? 아, 형이 나랑 먹는 템포가 달라.
아, 야, 이 승곤이가 주는 자리인데 이거 어떻게 중간에 멈추냐. 아, 야, 잠깐만. 다리가 뭐. 다리 안 먹죠? 어, 괜찮아, 괜찮아. 어, 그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
정재헌이 달달해. 승훈이 네가 이제 밀가루 이 알러지가 그 이름이 뭐였다? 이름 이거 기억하고 있었는데 맨날 까먹어.
긴데,
알 뭐로 시작하지 않나?
음식 의존성 운동 유발성 아나필락시스.
아니 그치, 아나필락시스. 이거 너무 힘들지 않아? 밀가루가 없는 음식이 사실 안 들어간 음식이 요새 거의 없으니까.
그렇죠. 사실 밀가루를 먹어도 몸에 열을 내거나 열심히 막 숨이 가빠질 정도로 뭔가 움직이지 않으면 큰 문제는 없는데 햇빛이 따뜻하고 좋은 날 자전거를 열심히 타고 한강을 달리고 있었는데 녹음실에 가는 중이었어요.
음, 음,
그 전에 점심으로 뭔가 밀가루를 먹은 것 같아요. 내 생각에.
음,
기억은 안 나는데. 먹었으니까 올라오겠죠. 근데 막 올라오면서 보통은 그럴 경우에 그냥 보통 당황하니까 가만히 쉬고 이러면 다시 내려왔거든요. 근데 그때 녹음에 늦었네.
음,
늦어가지고 그냥 몰라 가라앉겠지 하고 그냥 막 열심히 더 막 열을 내면서 달렸더니 그때부터 갑자기 눈앞이 하얘지더니 잘 안 보여요. 앞이 막 타고 가고 있는데 번쩍번쩍해요, 눈이. 그래서 이게 뭐지? 이런 건 처음 겪어보는데 자전거에서 내려서 서 있으니까 뭔가 정신이 어디로 빨려 들어가는 것 같아.
음,
정신을 못 차리겠는 거예요. 나중에 그 사실 혈압이 떨어져서 그런 건데 뇌로 가는 혈액이 줄어서 그땐 그걸 몰랐지.
음,
근데 자리에 앉으니까 좀 나은 것 같아.
어,
그래서 앉으니까 좀 낫네. 왜 그러지? 하고 그냥 힘이 없어서 누웠더니 누우니까 더 괜찮아. 그러니까 혈액이 누우면 뇌로 더 잘 가니까 그때는 그냥 근데 그때 안 누워 있던 게 되게 잘한 거였어요. 누워 있으면은 한강에 가다가 누워 있으면 그냥 자전거 타다 피곤하면 누울 수 있잖아요.
그렇지.
그대로 만약에 내가 뭔가 문제가 생겼거나 막 숨이 멈췄거나 해도 사람들이 아 누워 있구나 하면 갈 텐데 내가 아 안 돼, 그래도 늦었으니까 빨리 가야 돼 하고 누워서 좀 쉬다가 일어나는 순간 정신을 잃은 거예요.
음, 음,
일어나면서 갑자기 뇌로 혈액이 안 가니까.
어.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,
그래서 자전거랑 같이 앞으로 쓰러졌어요. 근데 앞으로 쓰러져 있으면 누가 봐도 그림이 이상하잖아요.
그렇지.
누워있는 것보다. 거기 또 잔디밭이었거든.
음.
잔디밭인데 자전거랑 같이 포개져서 막 이렇게 있으니까 정신을 조금 차리니까 헬멧 쓴 <laughs> 라이더들이 몇 명 와가지고 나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더라고요. 그분들이 신고를 해준 것 같아요, 119에. 그래가지고 그 길로 바로 병원 가서 그때부터 내 병명을 알았죠.
그때 처음으로 이제,
아, 이런 나한테 이런 증상이 있구나. 그 이후로 좀 조심하고 안 먹다가 그때부터는 완전 통 밀가루로만 된 걸 안 먹으면 되겠구나. 라면 끊고 면 끊고 뭐 빵 끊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 어느 날 돈가스를 먹고, 돈가스는 내 개념으로 그냥 고기였어, 고기.
그치. 그 정도면 될 줄 알았던 거지. 음. 그렇지. 고기지, 돈가스는.
<laughs> 내 개념으로는 고기야 아직.
어,
근데 돈가스를 먹고 내 딸내미가 갑자기 탁구를 치재.
어.
아파트 탁구장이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래? 오늘도 비참하게 나한테 깨질 예정이다. 좋아 하고 막 이렇게 막 쳤는데 거기서 또 바로 올라오네. 그래서 올라오길래 당황해가지고 이때 아빠 쉬어야 돼. 저 괜찮을 거야, 괜찮을 거야.
음,
쉬면서 그때는 몸깡인지 그냥 괜찮아지겠지 하고 좀 기다렸는데 점점 더 심해져서 그때 두 번째로 응급실에 실려갔죠.
음, 어,
그때부터는 이제 아, 조금의 밀가루도 안 된다 해서 그냥 끊어버렸죠.
음, 그 승곤이 너는 이제 진짜 알약만 먹고 내가 배를 채우면서 살 수 있다면은 그 삶을 원하는 사람이잖아.
맞아요.
어, 그러니까.
얼마나 효율적이고 경제적이에요.
근데 누군가에게는 그게 인생의 가장 큰 즐거움이거든.
<laughs> 어, 맛있는 걸 먹는 게 싫은 건 아닌데 싫으면 좋죠.
식도락. 어, 그치. 근데 그거보다는,
좋은데 예, 그냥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으면 그게 더 좋은 거 아닌가?
그렇지.
난 약간 요즘 이런 개념?
간편하게 딱 삼키고 바로 게임하고.
어, 어. <laughs> 바로 자전거 타고 게임하고 막 시간을 줄일 수 있다면 그게 훨씬 더 경제적이라고 생각하니까.
어, 그렇지. 그러니까 진짜 사람의 가치가 너무나 각자 다 다르다는 걸 늘 요즘에 진짜 새삼 느끼고 있어.
예. 음, 맨날 아내가 옆에서 막 어우 나였으면 못 살아 막 이러면서 이 얘기 계속 하거든요.
음,
빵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빵순이라고 하는데 맨날 빵 사 먹고 옆에서 괜찮아 하면 나 아무렇지도 않아 그냥 먹어.
그치. 음, 음.
<laughs> 근데 라면은 아직 좀 땡겨.
<laughs>
<laughs> 라면은 그 냄새가 너무 강렬하니까 밤에 라면 끓이면 그건 조금 괴롭더라고요.
어, 아, 그치. 라면의 냄새가. 아, 그건 제일 힘든데.
네.
아, 자.
자전거를 막 홍보하고 싶어 막 내가. <laughs> 자전거 타기가 이렇게 좋은 거라는 걸.
하면 돼. 이게, 오늘 좋은 기회지.
어떤 풍경을 즐기고 싶을 때 그냥 앉아서 즐기는 것보다 약간의 움직임이 수반돼야 된다고 보거든요. 거기에 약간 몸에 바람을 맞는 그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에 최적화된 게 자전거라고 생각해요.
음,
걷는 건 너무 느려, 템포가. 뛰는 건 힘들어. 그러면 자전거가 약간 적당히 움직이면서 그 풍경 속에서 나를 되게 안식을 주는 그런 행위가 되는 것 같은데, 그래서 난 되게 막 사이클 빨리 타는 거 이런 거 별로고 천천히 마실 나가서 한강에서 도는 거 되게 좋아해요.
너, 진짜 느끼면서. 음,
그래서 항상 난 해질녘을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항상 저녁 먹기 전에 해가 이렇게 떨어질 때쯤에 한강 나가서 자전거를 타면서 한 바퀴 항상 돌아요.
음,
노을이 너무 예뻐요. 난 노을이 너무 좋아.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자연 풍경이 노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한강에서 한참 노을 보면서 해지는 거 보다가 들어오고, 그게 가을의 내 일상이에요.
음,
그냥 거의 이거를 막 좋다고 전파를 하니까 가족들도 같이 나가서 돗자리 깔고 한강에서 그냥 야경 보면서 뭐 이런 거, 이런 게 가을에 되게 우리 일상이 됐어요, 가족의.
음, 그치. 되게 뜬금없잖아. 혹시 그런 대회 있는 거 알아? 멍 때리기 대회 이런 거?
나 거기 나가려다가
안 했어? 나는 그 볼 때마다, 아, 승곤이 나가면 이거 우승할 수 있는데 이 생각을 늘 하거든.
나가고 싶었는데 괜히 그런 공개적인 자리에 나가는 게 그런 거 되게 잘할 거야.
어,
안 그래도 그거 멍 때리기 대회가 있다는 거를 딱 보고 나서 아내가 제일 먼저 나한테 딱 보여주면서 자기 이런 거 나가면 잘하겠다.
음, 음, 음.
어? 아, 이거 너무 쉬운데? 막 이러면서.
그치. 승곤이는 그냥 일상이잖아.
멍 때리는데 누가 잘하고 못하고 특별한 재능이 있는 건 아니지만 난 멍 때리기라는 이 행위가 너무 좋아요.
음,
왜냐면은 되게 세상이 시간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쪼개 쓰고 아껴 쓰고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게 미덕이 됐어.
음, 음,
근데 난 그런 걸 굳이 미덕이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.
그치. 요즘 세상이. 음,
그래서 내가 어떤 특정한 행동을 하는 시간을 줄여서 그 시간을 다른 데 쓴다라는 이 개념이 나는 그닥 매력적으로 들리지가 않아요.
음, 음,
그냥 내 일상인데 그거를 거부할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나는 <laughs> 원래 일 안 하고 노는 거 좋아하니까 그냥 일 안 하는 시간에 그냥 멍 때리고 있고, 근데 이왕이면 그게 풍경이 더 좋은 곳이면 좋겠고, 마침 집에서 한강이 가깝고, 시간대는 노을 지는 시간이 너무 예쁘고 좋은 view, 내가 좋아하는 포인트도 딱 있어.
그치.
사람들 많이 없고 나만 아는 그런 포인트.
어,
그런데 알면은 뭐 너무 좋은 거지.
최고지.
예, 그런 식으로
음, 그게 진짜 인생의 진짜 작은 행복인 거잖아.
네. 나는 삶의 질이 올라가려면 멍 때리는 시간이 많아져야 된다고 봐요. 이 생소주 오랜만에 먹.
분명히 나를 알아봤는데 계속 생각이 짧았던 걸로.
카메라 잠깐 끄고 실물 뚫고.
이 계통에서 사랑받는 사람으로서 계속 활동하고 있습니다.
불안하다. 나 술 마시면서 방송하는 처음이라서.
어.
세상 슈잉 해도
아, 정말요?
잘라드릴게요.
거짓말.
어떻게 알았지?